자, 내신책에 138번이랑 몇 개만 좀 풀게요. 138번은 사실 근데 문제 풀이가 좀 이상하긴 합니다. 솔직히 되게 마음에 안 드는 풀이가 써져 있습니다. 자, 1등부터 100등까지가 뭐 이렇게 있다라고 쳤을 때 여기 최저 합격 점수는 40등의 점수예요. 왜? 40번째의 점수가 맞나? 40명까지 합격한다면 그러니까 40등 점수가 최저 합격 점수지. 평균은 반드시 등수와 일치하는 건 아닙니다만은 대략적으로 합격자 40명 중에 평균은 이 사이 어디쯤 있겠죠. 그 다음 여기쯤 어딘가가 불합격 평균이겠죠. 딱 그렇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한 50등, 60등 사이에 있는 그 정도쯤의 점수가 뭐 전체 평균이지 않겠나. 그냥 표현을 이렇게 하는 겁니다. 실제로 최저 합격 점수보다 전체 평균이 높을 수도 있나요? 그럴 수는 거의 없지만 있을 수는 있습니다. 특이한 경우에 의해서. 자, 어쨌든 이렇게 했을 때 솔직히 책에 있는 풀이가 되게 별로입니다. 그냥 이거 따로 문자를 뭐 써놓은 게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걸 한글로 쓰라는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제가 보기엔 한글로 쓰는 게 맞는 말 같아요. 자, 그래서 합격자 최저 점수란 뭐랑 같으니? 이게 A에 들어갈 말입니다. 합격자의 평균을 기준으로 했을 때 최저 점수보다 5점 높다라고 했으니 최저 합격 점수자. 합격자 최저 점수는 합격자 평균 빼기 5점이다. 합격자 평균에서 5점 뺀 거다. 그 다음 뭐야? 전체 평균이랑 아니 불합격자의 평균이랑 비교해볼까요? 불합격자 평균의 2배에서 10점 더한 게 뭐야? 불합격자 애들 왜 이렇게 못했어? 2배에서 10점 더한 게 합격자 최저 점수다. 됐지? 그 다음은 전체 평균보다는 22점이나 높다라고 했기 때문에 전체 평균에다가 22점 더한 것이 합격자 최저 점수다. 이렇게 써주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가나다라는 조건 자체가 다 그런 말이잖아. 합격자의 평균 점수는 합격자의 최저 점수보다 5점 높다. 합격자 평균은 최저 점수보다 5점 높다. 원래 얘가 얘보다 5점 높다는데 합격자 최저 점수 기준으로 쓰면 얘가 5점 낮다. 합격자의 최저 점수는 얘는 불합격자 평균의 2배보다 10점 높다. 전체 응시자의 평균 점수는 합격자 최저 점수보다 22점 낮다는데 전체 평균은 합격자 마이너스 20인데 옆으로 넘겨서 정리한 겁니다. 만약에 이 문제를 여러분들이 풀게 되면 일반적으로 합격자 최저 점수를 X로 두시는 게 제일 좋다.
전체 평균 뭐야? 합격자 최저를 x라고 뒀기 때문에 x-22고요. 합격자 평균은 x 플러스 5입니다. 자, 얘를 x에 대해 표현하면 x-10을 뭘로? 2로 나눈 것이 불합격자 평균이죠. 자, 어떻게? 전체 평균 x-22점인 애가 100명 있다면 전체 100명 있다. 합격자는 40명 있었습니다. 불합격자는 60명 있었어요. 따라서 이것이 뭐다? 합격과 불합격자의 점수 총점이고요. 그게 전체 평균의 총점과 같아야 되겠다. 풀면 되겠습니다. 10 정도는 나누고 곱할게요. 그냥 10x-220은 4x 플러스 20 더하기 3x 마이너스 32. 3x는 210이므로 x는 70. 따라서 2번 답은 70이고요. 3번 답은 전체 평균에 22 더해서 70이어야 되기 때문에 48점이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풀이하는 김에 140번 또 그냥 설명하고 넘어갈 건데, 비어있는 수조에 관 A, B, C 모두 8분 동안 물을 채워 넣었더니 8분 동안 A만큼, B만큼, 근데 C는 나와 있어요. 40만큼, 1분당 40만큼. 분당 A, 분당 B, 분당 40만큼 넣어서 8인데 전체 물의 양 1이 됐다. 아니다. 전체 수조의 부피 V라고 합시다. 이거 그냥 V라고. 엥? 그냥 보통 전체 부피 1로 두는 거 아니에요? 전체 양을 1이라고 했을 때, 맞나요? 전체 양을 1이라고 했을 때 A, B, C가 각각 몇 분의 몇만큼 하고 있다 이렇게 쓸 수는 있지만 지금 C가 이미 40리터씩 채운다 라고 했기 때문에 당연히 전체 부피도 뭐 100, 80리터다, 100, 뭐 180리터다 이렇게 숫자로 나와야 되는 거죠. 자, 이 문제는 진짜 잘 읽으셔야 되는데 소선 문제입니다.
네?
자, 다음과 같은 순서로 작업을 하였다. 문제 잘 읽으세요. 다음과 같은 순서로 작업을 하였다. 가, 물을 가득 채워놓고 나 이제부터 물을 뺀다고요. 그러니까 A와 B는 물을 채우니까 여전히 채우고 있는데 C 수조, C 관으로는 물을 빼. 이걸 12분 동안 빼니까 물이 2분의 V만큼 찼다가 아니라 뭐야? 원래 V였는데 절반이 됐다니까 2분의 V만큼 물이 빠졌다가 돼야 되죠. 됐죠? 그래서 이렇게 써놓고 V를 구해야 됩니다. V를 어떻게 구합니까, 선생님? AB를 소거해야 되겠죠. 따라서 이것을 8분의 V로 두시고 A 플러스 B 마이너스 40을 마이너스 24분의 V라고 둔 다음에 둘이 빼버리면 A 플러스 B는 통째로 소거가 되면서 충분히 계산할 수 있게 됩니다. 24분의 3이랑 24분의 1을 더해서 24분의 4V예요. 6이기 때문에 6배에서 부피는 480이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문제에서 좀 중요한 포인트가 있다면 두 개, C가 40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단순히 전체 부피를 1로 둔다가 아니라 전체 부피 자체를 구하는 게 문제예요, 애초에. 그래서 전체 부피를 하나의 미지수로 잡아줘야 된다는 거고요. 두 번째, 물을 뺐다. 보통 이걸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밑에 있는 거 보고 2분의 V 플러스 2분의 V 쓰면 문제가 해결이 잘 안 됩니다. 그렇게 되면 안 되니까 해결을 해주시고요. 141번은 그다지 어렵지 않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상당히 많이 틀렸던데. 풀고 넘어갈게요. 자, 일반적으로 그 둘의 속도가 다른데 뭐 연못 둘레를 돈다 이런다 하면은 보통 뭐야, 속력을 x, y로 잡는 경우가 많아요. 그때는 둘레를 가르쳐 주겠죠. 근데 지금 문제는 속력의 비를 가르쳐 줬기 때문에 속력의 비가 3대 2라면 내가 이걸 3x, 2x라고 하면서 뭐 할 수 있어? 하나의 문자로 표현할 수가 있죠. 그렇다면 문자 하나 더 필요한데 걔가 지금 뭐야, 둘레의 역할을 해야 된다. 왜? 지금 둘레 안 가르쳐 줬단 말이야. 속력을 3x, 2x, 참고로 분속미터입니다. 그 다음에 둘레도 저는 그냥 y 미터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를 이제 하나씩 해석합니다. 참고로 3대 2인 건 왜 알려줬냐면 두 번째 줄에 연우가 300m, 지우는 200m. 이게 그냥 미터 수는 안 중요해. 속력이 3대 2다라는 사실이 중요한 거죠. 자, 같은 방향으로 돌면 80분 동안 연우가 3x만큼 걸을 때 지우는 2x만큼 걷는 속력의 차이로 80분 움직였을 때 전체 호수의 둘레가 된다. 반대 방향으로 12분 동안 걸어요. 연우는 3x, 지우는 원래 속력의 3분의 4배로 2x라는 원래 속력의 3분의 4배로 맞나? 가고 둘이 더했을 때 12분 만에 만나진 못하고요. 남은 거리가 360m다. 즉 전체 둘레에서 360 뺀 만큼의 거리를 이동하게 된다. 이거 풀면 되겠습니다. 위에 거 다시 정리하면 80x는 y고요. 밑에 거는 정리해보면 전개하면 돼요. 36x 4, 46 더하기 2하면 32x니까 68x는 y-360. 둘이 빼서 계산하면 x가 30 나오고요. X에 30 나오고 y는 2400입니다. 따라서 호수 둘레는 2400. 연우와 지우의 속력은 90, 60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142번은 보통이랑 좀 달라서 그렇습니다. 보통 속력을 얘기할 때 우리 이렇게 얘기하죠. 1초당 몇 미터 간다. 쌤의 보폭으로는 1초당 뭐 1m씩 갈 수 있다. 서장훈 씨는 1초당 2m씩 간다. 이렇게 초당 몇 미터씩 간다. 이렇게 표현하잖아. 근데 반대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쌤은 1m에 1초 걸리지만 서장훈 씨는 1m 가는데 0.5초 걸린다. 이렇게 반대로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똑같은 거리를 갔는데 걸리는 시간이 얼마다도 하나의 속력을 나타내는 거야. 맞지? 지금 이 문제는 그 뒤쪽 후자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자, 여기 가는데 갑, 을은 이렇게 이렇게 하고 할게. 자, 밑에 제일 마지막이 중요해요. 갑, 을이 1m 이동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구하시오. 어차피 문제에서 구해달라는 것도 1m 이동하는데 걸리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속력을 XY로 해서 풀기보다는 아예 다르게 푼다. 갑은 1m 가는데 X초 걸린다. 을은 1m 가는데 Y초 걸린다 라고 합시다. 거꾸로 표현한 겁니다. 자, 그럼 갑은 처음에 어디서 만나냐면 C와 D를 3등분한 지점, 즉 100m만큼 떨어진 지점까지 가서 만납니다. 즉 갑은 첫 번째 만남, 여기 첫 번째 만남이거든요. 얼마나 이동해? 300, 300, 100. 맞지? 700m를 이동하게 되고, 을은 반대 방향으로 300, 200만큼 이동하여 500m를 이동해서 만나게 되는 거죠. 참고로 둘레가 1200이니까 갑이 700 와주면 을은 500 가는 게 맞죠. 자, 여기까지 왔을 때 갑은 700m를 가는 동안 700x라는 시간이 걸리게 돼요. 1m당 x초 걸린다 했으니까 700m면 700x 시간이 걸리게 되는 거고, 문제 잘 읽어야 된다 여러분. 문제 조건을 항상 끝까지 잘 보세요. 각각의 점에서 몇 초? 100초씩 쉰다. 두 번 쉬어야 된다. 이게 갑이 걸린 시간. 자, 을이 걸린 시간은요? 옆에 거 좀 지울게요. 자, 을이 걸린 시간은 500m를 가는데 y초, 즉 500y초가 걸리겠고, 얘는 한 번만 쉬면 되죠. 한 번만 쉬면 됩니다. 100초. 그래서 이게 같아야 돼. 됐죠? 이게 첫 번째 식이고요. 두 번째는, 자, 여러분 처음부터 끝까지 이동을 생각해야 되지만 여기 만난 후로부터 갑은 계속 이쪽 방향으로, 을은 계속 이쪽 방향으로 가서 AB 위에 80m인 점에서 또 만나게 된다. 이게 두 번째 만남이에요. 즉 갑은 두 번째 만남까지 얼마나 이동해야 되냐? 200, 300, 220을 이동해야 되기 때문에 총 720을 이동해야 되겠고요. 을은요? 100, 300, 80이니까 480. 아니면 아까 얘기했지만 1200에서 빼도 괜찮다. 너는 720x라는 시간에다가 두 번 쉬죠. 두 번, 한 번, 두 번 쉽니다.
을은 480y라는 시간에다가 역시나 을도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다가 한 번, 두 번 더 쉬어야 되니까 두 번 쉬게 됩니다. 자, 내신, 좀 정리를 하면 7x 더하기 1은 5y죠. 100으로 나눈 다음에 여기 넘겼고요. 얘는 200 소거하고 나서 240으로 나누면 3x는 2y입니다. 예, 풀고 나면 x가 2, y가 3인 거는 어렵지 않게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갑은 1m 걷는데 2초 걸린다. 을은 1m 걷는데 3초 걸릴 정도. 둘 다 여유롭게 느긋하게 걷다. 이 말이죠. 노인인가? 느긋하게 걸어놓고는 지점마다 100초씩이나 쉬고 있는 거 보면은. 자, 어쨌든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고 오늘 진도는 안 나가고 그 기영이 오면 같이 나가고요. 오늘 내신책 하나만 봅시다. 다른 반들도 35번? 네, 5번. 아, 4번, 4번, 4번. 5 맞아요. 그 뒤에 실전 모의고사 1회 하나만 풀까? 경신중 건데 스근하게 풀면 되겠습니다.
네. 저 고침 잘했어요.
예.